오늘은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새우 누룽지 덮밥을 하겠습니다. 중간 부분까지만 반을 갈라줘요. 먼저 마늘을 자르겠습니다.
굵게 다질 거예요.
양파 자르겠습니다. 반 개만 쓸 거예요. 대파 자를게요. 당근 자르겠습니다. 당근은 절반만 쓸 거예요. 이 정도는 20g이거든요. 먼저 튀길 기름부터 끓이기 시작할게요. 식용유 한 스푼 넣을게요. 먼저 마늘 넣을게요. 양파 볶을게요. 당근 넣어요. 새우를 넣어주세요. 버터 한 조각 넣어요.
대파 넣어요.
소금 1티스푼 넣어줘요. 물 200ml 부어줘요. 설탕 1티스푼 넣어요. 청주 1티스푼 넣어요. 물 200ml 더 추가할게요. 청경채 넣어주어요. 물 100ml에 전분 1티스푼 넣고 풀어줘요. 여기에 전분 푼 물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후추 약간 넣어주세요. 파 남은 거 넣고 남은 거 약간 넣을게요.
누룽지 튀기겠습니다.
담아보겠습니다. 새우 누룽지 덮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누룽지 튀기고 남은 기름에 치킨 튀겨 먹을 거예요. 안심 튀기고 있어요.